또 버디가 아예 안 나오는 홀도 아니고요.
네.
일 라운드에는 여덟 개의 버디, 그리고 조금 전에도 앞서서 두 선수가 또 버디에 성공을 했던 십칠 번 홀입니다.
네. 저 그 페어웨이 왼쪽에 벙커가 멀리 하나 보이는데 그 벙커 오른쪽을 보고 쳐야 되는데요. 이쪽으로 가면은 바로 십오 번 홀로 넘어가게 됩니다.
어, 예.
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바로 볼이 또 글로 가버리네요. 김비오 선수가.
김비오 선수는 프로비저널 볼. 어,
음.
어, 이번에는 우측이에요.
오른쪽에. 네.
지금 두 개의 샷이 좌우로 많이 갑니다.
네.
클럽을 바꿨고,
아, 이것도 지금 정타가 아닌 소리가 났는데요.
어,
이것도 왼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.
지금 첫 번째 티샷 방향이죠. 어, 김비오 선수도 지금 헛웃음을
네. 그렇죠.
지금, 어,
어, 그쪽에 아마 볼이 있는 걸로 확인이 됐는지 일단 가서 어, 처음 건지 세 번째 건지 이제 봐야겠습니다. 네.
그렇습니다.
저 확인 좀 할게요.
지금 이쪽 방향으로 처음 친 공과 세 번째 친 공이 갔는데,
네. 아, 이 원구가 살아있군요. 네.
어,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샷이 됩니다.
그, 그렇습니다.
일단은 잘 빠져나와야 하는 상황인데요.
네. 일단 거리 손실이 있더라도 뒤쪽으로 이제 나무를 넘길 수 있는 위치로 이제 볼을 레이업을 할 예정이거든요. 네. 네.
갤러리들의 환호가 있었고 빠져나왔습니다.
네, 잘 나왔습니다.
예.
네.
아, 천만다행이네요.
음, 그러니까요.
이 샷을 잘 붙여야 되는 상황.
네.
네, 좋습니다. 아주 뭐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했는데요.
<laughs> 그러게요. 다시 십칠 번 홀의 김비오 선수. 여기서 우측으로 휘어지죠.
그렇죠. 네.
타수를 잃어도 한타로 막는다면 여기선 성공입니다.
아, 아, 그러면 지금 큰 의미를 띠게 되거든요.
예.
본선. 네, 김비오.
김비오 선수.
네, 뭐 빅 세이브입니다, 사실.
그렇습니다.
네.
행운도 따랐고요.
네.
일 오버파로 이제 마지막 홀로 이동을 합니다.